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천구백사십육 년 노벨 문학상을 탄 헤르만 헤세라는 분의 단편집 어거스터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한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힘들어하면서 기도하면서 드디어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어거스터스라고 짓게 되죠. 이 아이를 출산하기 전에 밤에 이상한 경험을 합니다. 어떤 한 노인이 출산하려는 그 여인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제 아이 출산할 것을 축하합니다. 내가 당신의 출산을 축하하면서 당신이 원하는 아이에 대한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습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이 엄마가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는 사랑받으면서 자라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신의 아이는 사랑받으면서 자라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노인이 떠납니다. 이 아이는 소원대로 그렇게 자라게 되어지죠. 집에서는 부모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학교에 들어가서는 선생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주변 친구들의 사랑도 독차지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행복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사랑만 받고 베풀 줄 못하니까 자기중심적인 아이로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거스터스가 노인이 되어서 죽을 때쯤 되었을 때는 주위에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점점 외롭고 비참해졌습니다. 그때 다시 이 노인이 나타난 거예요. 어거스터스에게 말합니다. 너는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았지. 그대는 진정으로 행복한가? 라고 물었을 때에 어거스터스는 간절한 목소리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내 마음은 너무 허전하고 공허합니다. 너무나 외롭습니다. 돌이킬 수만 있다면 다시 새롭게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으로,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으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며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사랑받으면서 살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행복하죠. 어느 일정 부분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만 사랑받고 나만 사랑을 독차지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과연 행복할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기쁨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다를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니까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그 원문을 그대로 보면요, 사랑의 빚이라는 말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 거 아니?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서로를 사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더 강렬할 수가 있죠. 그런데 한글 성경은 앞구절과 연결해서 사랑의 빚을, 빚이란 말을 넣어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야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뭐 괜찮습니다. 사랑의 빚은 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 갚는 인생이 있을까요? 부모님의 사랑을 다 갚는 자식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빚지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돈 빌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빚에는 사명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제자로서의 사명, 부모로서의 사명, 자식으로서의 사명, 국민으로서, 가장으로서, 성도로서의 사명들이 나에게 부여되어졌고 그것이 다 빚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빚지지 말라는 것을 돈에만 빚지지 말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러면서 내가 이 말씀을 다 이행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빚을 지지 않는데 어떤 빚은 제외하고 사랑의 빚은 제외하고 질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왜 갑자기 나오게 되었는가? 왜 빚이라는 말이 갑자기 나오게 되었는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앞뒤 문맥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력자와의 관계를 말하다가 이제 그게 이제 칠 절까지 쭉 이야기하다가 팔 절에서 갑자기 빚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도대체 어떤 것일까? 국가의 권위에 복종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세운 권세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국가죠. 그러면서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미국에서 자라면서 국가가 다 교육을 시켜줬습니다. 다라기보다는 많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연세가 많으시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 국가로부터 도움을 받게 되어지죠. 그게 다 빚이에요. 근데 그 빚을 어떻게 갚느냐? 세금으로서 갚는 거죠. 그죠? 그런, 그런 개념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빚을 갚는 것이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고 또한 그것을 빚으로 표현한다는 겁니다. 물론 국가의 권세가 비이성적이고 비성경적인 권세라면 원래 그 권세는 누구로부터 주어졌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 생각해야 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정상적인 국가의 개념에서는 그 국가로부터 받은 혜택을 빚을 갚는다는 그 개념에서 권세자로부터의 복종의 개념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법을 지켜야 돼. 아, 뭐 어쩔 수 없이 지키지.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구성원으로서 함께 이 나라를 받들고 나가는 그 개념으로서 법을 지키고 한다면 좀 더 즐거운 마음으로 이 국가와의 관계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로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이 성경을 쓸 때에 자기가 경험하고 있는 그 로마 세계의 것들을 경험하면서 이 글을 썼죠. 로마서를 썼죠. 로마 시민들도 세금을 냈습니다. 이 보니까 로마 시민들은 직접세를 제외하고 관세와 소비세를 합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민지 주민들, 식민지에 있는 사람들도 세금을 내죠. 그런데 식민지 주민들은 병역의 의무가 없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를 더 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대신 군대 안 가고, 그 로마 시민들은 군대 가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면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식민지세와 일상생활의 소비세를 합치면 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내었다고 합니다. 뭐 오늘날로 봐서는 뭐 그 정도 세금은 뭐, 뭐 그런 대로 감당할 수 있겠죠. 그래서 로마는 아우구스투스 황제 이후에 이백 년 동안 이런 세금 제도의 변동이 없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라를 꾸려갔다고 합니다. 로마 세금의 특징은 무엇인고 하니 넓고 얕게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되 가능하면 조금, 뭐 이런 개념이 되죠. 이게 한 이백 년대로 넘어가면서 이 세금 제도에 혼란이 있으면서 이제 이게 이제 파괴되어지고, 사실은 그것은 로마가 위기에 빠지게 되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하여튼 뭐 이런 배경들 가운데서 빚이라고 했을 때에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 빚의 개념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국가에 세금을 내는 것은 공공부채입니다. 그것을 갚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이 가진 부채도 있죠. 국가에 하는 공공부채뿐만 아니라 개인이 하는 부채들. 개인 부채라고 이야기하면 돈 빌린 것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것만은 정말 일부예요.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죠. 그것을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간에 어떤 형태로든지 신세를 지면서 삽니다. 그것이 개인 빚이고 그것이 우리가 갚아야 할 사랑의 빚이라는 겁니다. 국가에 세금 내는 것은 공공부채에 대한 것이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받은 사랑의 빚이 개인 부채입니다. 이것이 팔 절에 나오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사랑의 빚에 대한 것. 이 말씀에는 두 개의 강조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채무관계에 얽히지 말라는 겁니다. 가능하면 이렇게 빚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가능하면 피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 사람들은, 특별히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다 빚으로 살잖아요. 차 사는 것도 돈을 빌려서 사고, 뭐 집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렇게 사는데, 그런 개념보다는 두 번째 개념이 조금 더 오늘 말씀과 좀 더 부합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채무 관계가 초점이 아니라 사랑에 진 빚을 갚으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돈을 빌리느냐 어떤 그런 개념보다는 사랑의 빚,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얻었던 빚에 대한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받은 사랑의 빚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우리가 어릴 적부터 자랄 때에 나는 모르고 자랐지만 얼마나 주변에 많은 도움들을 받았습니까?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울타리가 되어졌습니다. 그 사람들로부터 굳이 뭐 돈을 받거나 뭐 어떤 필요한 것들을 받지 않았더라도 그 어른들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울타리가 되어졌습니다. 그게 다 사랑의 빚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자라면서 얼마나 많은 사랑의 빚들을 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그것을 기억하며 산다면 우리가 정말 빚을 갚으려는, 감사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실은 가장 위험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고 하니 나 스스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좀 생각적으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도움받지 않고 나 스스로 다 했다. 아, 아무에게 도움받지 않고 스스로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은 꼭 돈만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누구한테 돈 빌렸나? 부모님한테 내가 무슨 학자금을 빌렸어? 내가 다 돈 벌었어? 내가 다 했지. 소위 말해서 자수성가. 그 말은 굉장히 교만할 수 있는 말이고 그 말 가운데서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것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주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자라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늘 감사하죠. 우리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주더라도 그 다른 사람의 도움을 주고 돌아오는 길에 아, 길을 잃었는데 누구에게 길을 물었어요. 아, 내가 또 저 사람에게 사랑의 빚을 줬구나. 내가 또 사랑의 빚을 갚아야지. 누구인가? 그러면 사랑의 빚은 선순환 구조예요. 그죠? 계속적으로 내가 빚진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누구에게 갚지? 그 사람에게 갚으면 계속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회가 선순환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말씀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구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이 사랑 안에는 이 모든 게 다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간음하지 말라 칠 계명이죠. 살인 팔 계명, 아, 살인이 육 계명이죠. 도둑질하지 말라 팔 계명, 탐내지 말라 이거는 십 계명이죠. 육, 칠, 팔, 십 계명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십 계명을 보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라 그랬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에 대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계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순서대로 쓰지 않고 간음부터 먼저 써요. 칠 계명인 간음. 간음을 사랑과 혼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간음은 사랑이 아닙니다. 간음은 상대를 쾌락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은 사랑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랑이 뭐냐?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불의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이야기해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이 벌써 간음하고 불륜한다 그러면 뭐예요? 불의한 것은 사랑이 아니라 그래요, 성경은. 근데 사람들은 사랑하면 뭔가 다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사람은 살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희생합니다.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도둑질하지 않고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죠. 탐심과 도둑질은 이웃의 가진 것을 빼앗고 파괴시키는, 간음, 살인, 도둑질, 탐내는 것은 이웃을 파괴하고 죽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웃 사랑의 계명은 뭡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요 계명 가운데 다 들었다는 겁니다. 이 사랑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사랑은 흉내만 내도 사랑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랑이 그만큼 힘이 있어요. 바른 사랑이. 어떤 주부가 남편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증오하는 마음이 있어서 닥터 조지 크레인이라는 분에게 가서 상담을 요청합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이십 년대 사람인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의사로서 이제 이런 상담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죠. 박사님, 저는 남편과 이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이혼하면 너무나 억울해서 이 남편한테 한번 복수해주고 내가 이혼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괴롭히고 이혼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자 이 크레인 박사가 그 말을 듣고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복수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집에 가서 두 달 동안 남편을 사랑하지 않지만 사랑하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남편의 장점을 있는 것 칭찬해 주세요. 그리고 최대한 친절을 베풀고 관대하게 하며 사려 깊게 행동하세요. 남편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들은 다 해주십시오. 노력을 아끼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그 남편이 정말 이 아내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세요. 그렇게 했을 때에 폭탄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 그때에 이혼을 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최대한 복수가 된다고. 그렇게 될 것 같죠, 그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이 부인이 너무나 통쾌한 거예요. 그래, 내가 이렇게 하면 남편을 완전히 실망시키고 내가 빠져나오면 되겠다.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 그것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두 달 동안. 근데 그게 잘 됩니까? 잘 되지 않죠. 그렇지만 연기하는 거예요. 연기하면서 남편을 사랑하는 척하고 배려하는 척하고 최대한 친절하게 하고 밥도 맛있게 해주고 막 하는 겁니다. 얼마 동안은 힘들었지만 자꾸 이렇게 연기도 하다 보니까 자꾸 익숙해집니다. 그러면서 두 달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더 이상 이 부인이 이 닥터 크레인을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크레인 박사가 전화를 합니다. 부인, 이제 이혼할 때가 됐는데요. 그러니까 이 주부가 하는 말이 정말 좋아요. 이 남편과 이렇게 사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줄을 몰랐어요. 근데 제가 왜 이혼을 합니까? 자, 보세요. 이 사랑은 흉내만 내도 사랑 자체에 파워가 있어가지고 그 가운데 어떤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두 달 동안 사랑하는 것처럼 행동했는데 정말 사랑하면서 그 사랑이 두 사람 사이를 바꿔놓고 두 사람의 마음을 바꾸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사랑의 위력입니다. 근데 정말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가운데서 엄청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이런 거예요. 생각을 바꾸고 사랑하는 척만 해도 사랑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랑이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빚을 갚는다는 자세로 산다면 우리는 놀라운 능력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이 잘 사랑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의 방법을 내신 거예요. 뭡니까? 너는 사랑의 빚을 졌다. 그걸 생각해보라. 늘 사랑받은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사랑할 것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의 빚진 자라는 말씀을 한다는 겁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그래요. 우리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 그래요. 이 악을 행한다는 말은 의도를 가지고 악을 행하는 겁니다. 우리는 의도를 가지고 악을 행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겉으로 드러나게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남을 해하지 않는데, 근데 잘 보세요.
드러나지 않게 악을 행할 때가 있어요. 내 이익을 위해서 상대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 분명히 의도를 가진 거죠. 그런 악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말하는데 사실은 내 속에 있는 것들은 그게 사실은 더 무서운 거죠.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를 조정하려고 합니다. 그게 악을 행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하잖아요. 나 중심적인 것들. 이런 마음의 동기까지 사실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윤리주의자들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규정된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사랑만 하면 된다. 이제 성경도 비슷하죠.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으니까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규정된 것이 없다. 그러면서 모든 율법을 무시하고 사랑만이 판단의 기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랑의 정의가 뭐냐는 거예요. 이런 율법이라는 것은 사실은 사랑을 실행하도록 하는 하나의 기준이에요. 기준. 그죠? 어떻게 사랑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상황윤리자들의 말은 사랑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뭐냐? 그냥 감정적으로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불륜도 그게 사랑이라면 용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 율법이 제외되어진 사랑만 이야기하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다 사랑의 중심은 뭐예요? 자기예요. 자기가 기준이에요. 내가 좋아하면 이런 짓도 해도 되고 저런 짓도 해도 돼요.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해도 나는 사랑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사랑도 아니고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용인되어진 사랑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할 때는 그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기준이라 그랬죠. 기준이에요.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그 율법의 말씀대로 간음하지 않는 거예요. 도적질하지 않는 거예요. 살인하지 않는 거예요. 이웃의 것을 탐하지 않는 거예요. 이웃 사람들을 거짓 증거하지 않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기준들이 사랑의 모습이죠. 그래서 사랑은 결코 추상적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실제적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이 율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맘대로 하라. 요거, 요거는 가능해요. 내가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모든 자유가 허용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떤 행동도 가능하겠죠.
아, 이 행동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일까? 이렇게 내가 말을 했을 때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일까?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윤동주 씨의 십자가라는 시가 있습니다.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리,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그 윤동주가 말하는 햇빛이 교회당 꼭대기에 걸려있다는 그 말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까지 내려오지 못하고 그냥 그 꼭대기만 걸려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요. 알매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이, 성도들이, 심지어는 자신마저도, 윤동주 자신마저도 그 사랑이 나한테서 실현되어지지 않는 모습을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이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그 사랑이 십자가 꼭대기 위에 올려가 있어요. 나하고는 상관없는 것처럼 보면서 잘 아는 것처럼 느낄지 모르지만 절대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예배당 안에서 예배 드릴 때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생각하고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문을 딱 열고 나가는 순간 그것은 잊어먹고 원래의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지금 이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결단하는 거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그 희생, 실제적으로 내가 어떻게 사랑해야 될 것인가를 말하고 있는 거죠. 사랑이 뭡니까? 사랑을 잴 수가 있습니까? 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잽니까? 사랑과 희생은 비례합니다. 똑같이 나가요. 사랑하는 만큼 희생합니다. 이 그래서 부모의 사랑이 큰 거예요. 자신, 자녀들을 향해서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그, 그게 부모의 사랑의 놀라운 거잖아요. 그게 희생한 만큼 사랑의 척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만큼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그 희생의 모습이에요. 아들을 주시기까지. 여러분, 언제 아들을 줄 수 있어요? 언제 여러분들의 자녀를 내어놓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어떤 경우도 없어요. 그 마지막 사랑의 끝, 사랑의 끝! 하나님이 그것을 하셨다.
사랑하라는 말씀이 예배당 안에서만 머물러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으로 가지고 나가야 하는 거죠. 그곳에서 사랑의 맛을 내야 됩니다. 그게 소금과 빛의 삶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너희들은 예배당 안에 소금과 빛이라고 말하지 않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죠. 이런 사랑이 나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야 됩니다. 그게 지금 사랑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라는 것을 여기서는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우리가 모든 일들을 할 때 어떤 기준들이 있는가? 내가 못할 수 있어요. 기준은 그런 거예요. 내가 하는 게 기준이 아니고 내가 못할 수도 있어요. 하기도 하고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기준은 분명해요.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할 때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때로는 이 율법의 말씀을 비추어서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가운데 있는 사랑이 교회 꼭대기에 머물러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예배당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세상으로 나가고 가정으로 나가고 또 우리가 있는 공동체로 나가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것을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